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능사 실기 완전정복 배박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식조리기능사 실기시험에 필요한 수험자 준비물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공지사항은 큐넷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 준비물 스물일곱 가지와 개인 추가 준비물이 있습니다. 개인 위생 상태 및 안전관리 세부 기준 안내입니다. 개인 위생 상태 세부 기준 일. 위생복, 상의, 흰색 긴팔, 하의, 색상 무관 긴 바지, 안전사고 방지를 위하여 반바지, 짧은 치마, 폭넓은 바지 등 작업에 방해가 되는 모양이 아닐 것. 이. 위생모, 흰색, 일반 조리장에서 통용되는 위생모. 삼. 앞치마, 흰색, 무릎 아래까지 덮이는 길이. 사. 위생화 또는 작업화, 색상 무관, 위생화, 작업화, 발등이 덮이는 깨끗한 운동화. 미끄러짐 및 화상의 위험이 있는 슬리퍼류, 작업에 방해가 되는 굽이 높은 구두, 속굽 있는 운동화가 아닐 것. 오. 장신구, 착용 금지, 시계, 반지, 귀걸이, 목걸이, 팔찌 등 이물 교차 오염 등의 식품위생 위해 장신구는 착용하지 않을 것. 육. 두발, 단정하고 청결할 것. 머리카락이 길 경우 머리카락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단정히 묶거나 머리망 착용할 것. 칠. 손톱, 길지 않고 청결해야 하며 매니큐어, 인조 손톱 부착을 하지 않을 것. 위생복, 위생모, 앞치마, 미착용 시 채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개인위생, 조리도구 등 시험장 내 모든 개인 물품에는 기간 및 성명 등의 표시가 없어야 합니다. 안전관리 세부 기준입니다. 일. 조리장비, 도구의 사용 전 이상 유무 점검. 이. 칼 사용, 안전 및 개인 안전사고 시 응급조치 실시. 삼. 튀긴 기름 적재 장소 처리 등. 이천이십 년 일식조리기능사 지참준비물 목록입니다.
달걀말이 후라이팬 사각 한 개, 강판 조리용 한 개, 칼 조리용 칼, 칼집 포함 한 개, 눈금 표시칼 사용 불가, 쇠꼬치, 쇠꼬챙이 생선구이용 한 개, 가위 조리용 한 개, 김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한 개, 국대접 소 한 개, 공기 소 한 개, 숟가락 스테인리스제 한 개, 젓가락, 나무젓가락 또는 쇠젓가락 한 개, 계량컵 이백 밀리리터 한 개, 계량 스푼 사이즈별 한 세트, 랩, 호일 조리용 한 개, 상비의약품, 손가락 골무, 밴드 등 한 개, 이쑤시개 한 개, 종이컵 한 개, 소창 또는 면보 삼십 곱하기 삼십 센티미터 정도 한 장, 위생타올 면 한 매, 키친페이퍼 한 개, 냄비 조리용 한 개, 도마 흰색 또는 나무도마 한 개, 석쇠 조리용 한 개, 쇠조리 혹은 채 조리용 한 개, 후라이팬 소형 한 개. 다섯 가지는 시험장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기시험 준비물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실기시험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합격하시길 바라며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알람, 구독 눌러주세요.